댄서들이 팔, 이, 삼, 오, 육, 칠, 팔, 육, 이, 삼, 육 요렇게 쓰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쉽게 배우는 살사 댄스 알렉스와 함께.
쌀하! 안녕하세요, 댄서 알렉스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주에 댓글로 남겨주신 내용 중에 한 가지를 같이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shine을 하다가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 삼, 육, 칠, 어, 지금처럼 어, drop하는 동작을 이제 스타일링 동작으로 활용할 때가 있습니다. 여자분들도 활용을 많이 하시고 남자도 shine을 할 때 활용을 하거나 이제 뭐 파트너를 할 때 일, 이, 오, 육, 칠, 일, 이, 오, 육, 칠, 이런 식으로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해주셨는데 어 제가 답글로 남겨드렸지만 아무래도 글로는 어 춤을 설명하는데 조금 한계가 있고 어 이 drop 동작에 대해서는 디테일한 설명 두 가지 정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천천히 따라해 보시고 어 연습하셔서 조금 더 멋있게 춤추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배우는 살사 댄스 알렉스와 함께.
자, 우리 drop 스텝에 대해서 한번 같이 먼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asic을 먼저 해볼게요. 칠, 팔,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 삼, 육, 칠. 자, 우리가 스텝을, 어, basic 스텝을 하실 때는 처음에 오른발부터 이제 발끝, 발가락 끝, 그리고 힐까지 스텝을 밟게 됩니다. 어, 그런데 drop 이제 동작을 하실 때는 오른발이 스텝으로 가시면 안 되고 tap으로 가셔야 돼요. Tap으로 갔다가 이에도 모으면서 tap, 그 다음에 삼에 스텝, 나머지 오, 육, 칠은 basic으로 마무리. 오, 육, 칠, 어, 요렇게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오른발에 이제 tap, 오른발을 tap으로 쓰셔야 되니까 왼발에 체중이 실려 있어야 돼요. 계속 이까지. 그래서 일, 이, 삼, 스텝, 오, 육, 칠, 다시 일, 이, 삼, 오, 육, 칠. 네, 다, 다시 어, 요 스텝만 먼저 정리해 볼게요. Basic 한번 하고 칠, basic, 일, 이, 삼, 오, 육, 칠, tap, tap, 스텝, basic, tap, tap, 스텝, basic, tap, tap, 스텝, basic. 자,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스텝이 익숙해지시면 투에 살짝 앞으로 떨어지시면 돼요. 원, 투, and. 자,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탭을, 어, 탭은 옆이나 살짝 대각선 뒤로 찍어주시고, 이때 오른발, 어, 오른발, 아, 왼발에 중심이 백 퍼센트 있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앞으로 탁, 살짝만, 원래 내가 서 있던 자리에서 살짝 앞으로 탁, 무게중심을 자, 전체적으로 앞으로 살짝 밀어주시는 거예요. 살짝 밀어주면서 탁. 그러면서, 어, 무, 무릎을 살짝 굽혀주시면서 이제 떨어지는 느낌을 만들어 내시면 됩니다. 다시 원, 투, and. 다시 원, 투, and. 어, 제가 지금 이쪽 다리를 다쳤잖아요. 어, 아직 백 퍼센트 지금 무게를 못 쓰고 있어서 조금 흔들흔들 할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은 더 멋있게 잘 하시면 됩니다. 다시 원, 투, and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and 쓰리, 파이브, 식스 카운트를 하면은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그래서 중요한 발이 왼발이에요. 왼발이 백 퍼센트 중심 갖고 있다가 탁, 갖고 있다가 탁. 어, 약간, 어, 왼발에 백 퍼센트 중심을 갖고 계시다가 앞으로 살짝 밀어주시면서 앉으시면 돼요. 어, 요, 요 느낌입니다. 그리고 오른발은 탭 찍었다가 왼발 가자마자 바로 모아주시고 스텝으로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이게 기본 요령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텝 정리되셨고,
쉽게 배우는 살사 댄스 알렉스와 함께.
자, 첫 번째 스텝이 정리되셨을 겁니다. 자, 두 번째 중요한 게 이 순간적으로 드랍하는 느낌을 만들어 내실 수 있어야 돼요. 어, 그런데 이게 단순히 이렇게 무릎을 굽히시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약간 이렇게, 자, 박수를 쳐볼게요. 이렇게 길게 밀어치는 게 아니라 짧게 끊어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무릎을 살짝 툭, 순간적으로 툭, 순간적으로 툭. 그래서, 어, 여기 무릎 위쪽에 허벅지, 여기 광근이라고 하는데, 어, 여기 안쪽, 외, 바깥쪽 모두 다 힘이 순간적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이 느낌을 처음에 만들어내는 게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어, 처음 연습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살짝 앉아 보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다리에 이제 자세를 잡기 위해서 힘이 들어가시죠? 여기를 한번 만져보세요. 만져보셔서 여기 단단하게 힘을 더 꽉 줘보세요. 이렇게 주먹을 꽉 쥐듯이. 어, 그러면 여기 힘이 들어가실 겁니다. 이걸 펴보시고, 이걸, 어, 지금 무릎을 굽혔다가 굽히고 힘을 주셨잖아요. 이걸 순간적으로 짧게 힘, 힘, 앉으면서 힘, 힘, 힘 해서 여기 순간적으로 여기 내측, 외측, 광근 여기 양쪽 다 연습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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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약간의 각도를 주면서 툭, 툭, 툭 끊어주시는 거예요. 음, 이렇게 툭, 툭. 그럼 순간적으로 하, 하, 하. 어, 그리고 상체는 이게 어, 딱딱하게 힘을 주고 계시면 안 되고 relax 하신 상태에서 무릎만 툭. 그럼 상체가 갑자기 쿵, 쿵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을 만들어낼 수 있게. 그래서 이걸 스텝하고 연결해 보시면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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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육, 칠, 일. 요 정도 느낌이 되겠습니다.
쉽게 배우는 살사 댄스 알렉스와 함께.
자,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이 drop하는 동작에 조금 더 극적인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박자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하세요. 자, 우리 어, 제가 지금 left turn에 drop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칠, basic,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이, 삼, 오, 육, 칠, 오, 육, basic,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자, 천천히 정리해 드릴게요. 보세요. 일, 이, 삼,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일, 이, 삼, 오, 육, 칠, 오, 이런 식으로 이 뻗는 다리를 제가 처음에 알려드릴 때 일, 이, 삼, 오, 육, 일, 이, 삼, 오, 육, 칠, 팔, 육, 칠, 일, 이, 삼, 육, 칠, 팔, 육, 칠 해서 이제 원에 뻗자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박자를 그렇게 연습하시고 어, 턴 밸런스가 조금 훈련이 되신 분들은 턴을 빨리 조금 감아주시고 다리를 팔에 뻗어서 이 뻗는 동작 약간 slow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삼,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육, 칠, 팔, 육, 칠, 팔, 육, 칠 어, 요렇게 박자를 이제 뻗어주는 동작에 slow 걸어주고 이, 삼, 오, 육, 칠 이렇게 스텝을 해주시면 이제 거기서 조금 스타일리시 뭔가 멋이 멋스러운 느낌을 만들어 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보통 이제 요 동작을 이제 다른 워크샵이나 클래스에서 들으시다 보면은 댄서들이 팔, 이, 삼, 오, 육, 칠, 팔, 육, 요렇게 쓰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박자를 굉장히 정직, 정직하게 쓰면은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조금 바쁘기도 하고, 다시 보세요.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이, 요거랑 칠, 팔, 이, 삼, 오, 육, 칠, 팔, 육, 이, 오, 어, 훨씬 더 여유 있고 어, 더 이제 약간 극적인 느낌을 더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쉽게 배우는 살사 댄스 알렉스와 함께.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세 가지. 첫 번째, 처음에 연습하실 때 basic 이, 삼, 오, 육, 칠, tap, tap, step, basic, tap, tap, step, basic 요렇게 연습을 하시고, 이게 익숙해지신 분들은 그 다음에 여기 광근, 허벅지 아래쪽 여기 힘 주시면서 순간적으로 툭, 무릎 굽히면서 툭, 툭, 툭 요렇게 떨어지는 연습. 요거는 잘 하시면은 이제 바차타에서도 활용을 하실 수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또 활용할 수 있으니까 똑같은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뻗는 다리를 팔에 써라. 일, 이, 삼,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오, 육, 칠. 자, 요렇게 어, 정리하시면 어, 조금 멋있게 drop 느낌을 만들어 내실 수 있습니다.
쉽게 배우는 살사 댄스 알렉스와 함께.
제가 조금 전에 했던 어, left turn 응용하는 동작하고 해서 한번 카운트 정리해 드릴 테니까 어, 좋아하시는 shine 동작에 연결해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마지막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basic 일, 이, 삼, 오, 육, left turn 일, 이, 삼, 놓고 보고 돌고 뻗고 이, 삼, 오, 육, 한 번 더 일, 이, 삼, 오, 육, 칠, 팔, 육, 이, 삼, 오, 육, 칠 한 번 더 이, 삼, 오, 육, 칠, 일, 이, 삼, 오, 육, 칠, 팔, 육, 칠 한 번 더 이, 삼, 오, 육, 칠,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질문 주셨던 분 그리고 이제 제 영상 보시는 분들께 어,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어, 요즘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좀 많이 커지고 있는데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건강하게 잘 보내세요. 살바. seven basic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hree, four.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eight. two, three, five.